라딩 여러분들, 라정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 용사는 상자가 되었다 라는 게임인데요. 약간 수련충이랑 비슷해 보이더라고요. 굉장히 재밌을 것 같은데 과연 어떤 게임일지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로그인. 이름을 입력해주세요. 라정. 자, 가자! 아, 뭐야. 아, 이름에 글자 수가 너무 적습니다. 라라정. 세 글자면 되겠죠? 자, 가자! 용사는 상자가 되었다. 에피소드 1. 이봐, 거기 너 언제까지 도망갈 거야? 쫓아가기 귀찮으니까 이제 마무리하자고.
아이 참, 그깟 작은 도시 하나를 파괴했다고 계속 쫓아오는 거야. 너희들 그렇게 할 일이 없어?
보통의 마녀인 줄 알았는데 아주 위험한 능력을 갖고 있더군. 너를 조사해봐야겠으니 얌전하게 투항해라.
날 조사한다고? 야, 그거 살짝 위험한 발언이잖아. 이런 변태 용사.
<laughs> 이건 뭐죠? 변태 용사? 우리 용사님은 그런 남자가 아니야. 그냥 건강한 거란 말이야. 오이 엘린, 너 갑자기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어휴, 못생기고 수다쟁이 밥 없어. 아주 딱 질색이란 말이야.
뭐라고? 못생겨? 야! 말 다 했어?
에, 정말 시끄럽네.
위험하다 엘린. 저리 비켜!
아니,
<laughs> 내가 어떻게 된 거지? 뭐야, 상자가 돼버렸어요?
야, 용사가 대신 맞아준 거야. 의외로 멋진 용사였잖아.
야, 빨리 용사님을 원래대로 돌려놓지 못해?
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아서 이만 가야겠어. 그럼 수고들 해.
아, 이게 뭐야. 거기서라 끝까지 쫓아가겠어. 엘린, 어서 따라와. 안녕하세요. 간단한 튜토리얼을 시작하겠습니다. 이곳에서 몬스터를 처치하고 획득한 돈으로 기본 강화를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미션을 완료하고 루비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보스 버튼이 활성화되면 보스와 전투를 할 수 있습니다. 보스도 있고요, 퀘스트도 있고, 버프도 있고. 튜토리얼을 종료하시겠습니까? 루비 한 개를 획득합니다. 야, 루비도 주네요. 어? 뭐야? 메인 화면에서 바로 사냥을 하고 있네요. 아, 근데 이게 상자로 봉인이 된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laughs> 상자가 계속 공격을 하고 있어요. 퀘스트 버프를 4회 활성화하기. 좋아, 버프다. 무료라고 써있는데 한 번만 무료고 다음부터는 광고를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일단 무료니까 써주자. 오, 겁나 빨라, 겁나 빨라. 빨리 보스 잡아야겠다. 자, 보스. 오, 큰 멧돼지네요. 아, 피가 근데 엄청 안 나는데? 이거 잡을 수 있나요? 일단 퀘스트를 받아주자. 아, 버프 벌써 끝나. 어? 퀘스트 또 깼네요. 아, 이번에 못 깼는데? 공격력 증가를 레벨 10까지 강화하기. 개발자의 팁! 치명타 확률 증가를 미리 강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게임 크리티컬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야, 또 루비 한 개 받아주고 공격력 증가 10까지 레벨업 10이다. 자, 또 퀘스트 완료. 무기 뽑기권이라는 걸 주는데, 아, 지금 뽑기를 할 수가 없는데. 어, 뭐야. 어? 이거 뭐지? 피번가요? 와, 거물 막 날리네요. 안방이잖아. 지금 보스 잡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죽어라, 이 녀석. <laughs> 와, 너무 쉽게 죽는데? 어? 또 광고를 보는 게 있는데 이번엔 또 무료인가봐요. 좋아, 받아주자. 다음 사냥터로 이동. 여기도 너무 약한데? 그냥 두방 컷이네요. 치명타 공격력 증가를 10까지 강화하기. 좋아, 치명타 공격력도 10까지 올려주고. 분명히 치명타 확률도 올리라고 할 것 같은데 이것도 미리 올려줄게요. 지금 확률이 0.5%입니다. 어? 이건 뭐야? 치명타 확률 증가 레벨 500 달성 시 해제. 야, 500을 언제 만드냐?
다음은 치명타 확률 증가 레벨 2000. 김도뽕이야 뭐야. 자, 일단 퀘스트 받아주고 또 받아주고. 자, 이번에는 보스 전투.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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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너무 약하다. 아, 크리가 좀 터지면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지금 시간이랑 보스 피랑 거의 비슷하게 깎이고 있어요. 아, 잡았다. 아, 이거 언제까지 무료지? 추가 보상 8만 골드 받아주고. 오, 피버 또 터졌네요. 너 녀석들. 자, 퀘스트 보상 또 받아줍니다. 아, 이 게임 너무 해잔데? 아, 근데 뽑기 언제 나와? 미션 보상을 8회 획득하기. 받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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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받아주고. 지금 할 수 있는 게 강화밖에 없네요. 20레벨까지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골드 지금 많으니까 충분히 할 수 있겠죠? 자, 20렙 만들어주자. 다 만들어졌다. 미션 또 받아주고. 미션 2개 더 받아야 되네요. 공격력, 치명타 확률. 미션 2개 더 받아주면 좋았어. <laughs> 퀘스트 또 클리어해버리는 거죠. 어? 이제 뽑기 나왔어요. 좋아, 뽑기하러 가자. 이곳에서 무기 뽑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무기상자 뽑기를 할 수 있습니다. 액세서리 뽑기도 할 수 있습니다. 확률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또 루비 한 개 주네요. 오, 확률 정보. 야, D부터 AAA, R, S, S, R 등급이 굉장히 많네요. 더 높은 등급의 장비는 합성으로 획득 가능합니다. 합성도 있나봐요. 액세서리는 뭐야, 확률 다 똑같은데요? 이러면 좋은 거 아니야? 대충 알겠고요. 뽑기권 지금 벌써 시작하자마자 무기 12장, 무기 상자는 9장 이렇게 있네요. 자, 11회 바로 뽑아보겠습니다. 좋은 거 나와라. 좋은 거, 좋은 거 가자. AA 하나, A 하나 이렇게 좋은 게 나왔네요. 아, 이게 어느 정도 좋은 거지? 일단 퀘스트 또 받아주고. 무기를 강화하면 공격력이 높아집니다. 무기 상자의 무기 슬롯만큼 무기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무기 상자를 강화하면 공격 속도와 획득하는 돈이 증가합니다. 액세서리로 순식간에 강해질 수 있습니다. 또 루비 한 개. 주려면 좀 많이 주지. 자, 일단 AA 등급 표창검이네요. 좋아, 장착이다. 그리고 합성이란 게 있는데, 아, 이게 5개가 모이면 합성을 할 수 있나봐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지? 레벨이 높아지는 건가? 자, 합성! 아! 철검을 합성을 하니까 강철도끼가 됐네요. 강철도끼도 합성, 병사의 스피어도 합성. 아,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거구나. 퀘스트 또 받아주고 또 받아주고. 야, 이거 뽑기권 왜 이렇게 많이 줘? 일단 보스를 잡고 <laughs> 또 뽑기를 해볼게요. 이번엔 어떤 녀석이냐? 한방카! 좋아, 다음 스테이지. 야, 이 게임 너무 해잔데? 일단 뽑기 먼저. 무기상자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제발 좋은 거 나와라. 좋은 거 나올 수 있다, 나올 수 있다. 딱딱딱! 자, 과연 어떤, 아, 뭐야. 제일 좋은 게 A등급이야. 그냥 1뽑도 다 해줄게요. 이번엔 과연 뭐가 나올지. 아, A등급. 다시 한번. 오, 바로 나오네. 이번에는 또 A등급. 아, 이번엔 B등급. 아, 좋은 거 잘 안 주는 것 같은데. 무기상자도 3번 뽑아주겠습니다. C등급. 또 C등급. 아, 이게 뭐야. 아, 이 뽑기 망했네. 자, 일단 무기상자 합성. 또 합성. A등급 고대 해골상자 장착해 주겠습니다. 뭐지? 무기를 더 장착할 수 있습니다. 더 장착할 수 있나요? 아, 하나 더 장착할 수 있네요. 6개까지 장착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좋아, 장착이다. 2개 장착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
뭐야, 무기 두 개를 같이 던지는데? 오호, 좋아 좋아. 보스 또 바로 잡을 수 있나요? 야, 근데 이 게임 너무 재밌다. 보스 바로 잡아버리고. 아, 너무 신나, 너무 신나. 이번에는 114만 골드. 와, 대박. 뭐야, 여기도 원컵인데? 지금 피버 터졌는데 보스 바로 싸워주겠습니다. 자, 요 녀석아. 오따따따따따. <laughs> 바로 잡아버리죠. 아, 이제 무료가 끝났네요. 예, 그냥 넘어가자. 자, 다음 퀘스트는 DC 등급 무기를 레벨 10까지 강화하라고 하는데, 아, DC 등급을 왜 강화하라고 하는 거야? 강화, 강화, 강화! 10까지 바로 가버리자. 아, 뭐야, 실패인가요? 아, 성공 확률 87%. 이게 점점 확률이 낮아지나봐요. 바로 가버리자! 좋았어. 또 무기 뽑기권 받아주고요. 또 퀘스트. <laughs> 야, 이거 너무 잘 주는데? 뭐 이렇게 많이 줘? DC 등급 무기상자를 10까지 강화하기. 좋아, 무기상자도 강화를 쭉 해줄게요. 보상 또 받아주고. 이번에는 공격력 증가를 100렙까지 강화하기. 100렙까지 강화할 수 있나요? 자, 강화해보자. 아, 이거 누르고 있으면 강화되나? 오, 쭉쭉 올라갑니다. 좋았어, 100렙이다. 이번에는 치명타 공격력 증가. 아이, 돈 없는데. 일단 보스 잡아볼게요. 자, 보스가 나오면 피버다! 아, 너무 잘 잡히잖아. 광고 보면은 619만 골드를 주는데, 그냥 광고 한번 보겠습니다.
구독.
치명타 공격력 100 만들어 주겠습니다. 아, 그래도 돈이 부족한데. 아, 이거 어떡하지? 자, 미션 보상도 엄청 많이 있잖아요. 야, 루비도 벌써 356개나 됐어요. 무료 루비 이건 뭐죠? 아, 광고를 보라고? 안 봐. 보스 또 잡을 수 있나요? 자, 한번 잡아보자. 요 녀석, 보스 녀석. 아, 이 정도면 충분히 잡을 수 있죠. 요 녀석도 약골이구만. 죽어라 이 녀석아. 끝났고, 아, 이번에도 광고를 봐야 될 것 같은데 또 광고 한번 보겠습니다. 치명타 공격력 level up! 치명타 확률 증가도 분명히 100렙을 만들라고 하겠죠? 아이, 돈 부족할 것 같은데. 아, 94렙. 자, 일단 보상 받아주고 또 받아주고. DC 등급 무기를 레벨 30까지 강화하기. 아, 왜 강화를 하라고 하는 거야? 쓰지도 않는 거. 아, 실패 엄청 많이 하잖아. 계속 될 때까지 하겠습니다. 아, 돈 다 썼어. 이거 왜 이렇게 비싸? 아, 이거 어떡하지? 일단 보스 먼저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자, 피버다 요 녀석. 따따따따따. 아, 그래도 진짜 안 죽는데. 크리 좀 터져라. 크리 크리. 잡을 수 있나요? 죽어. 오, 치명타 엄청 세잖아. 이게 스테이지를 진행할수록 골드를 많이 주는 것 같은데, 와, 피 엄청 아깝기잖아 이거. 어떡하지? 제발 100렙만 만들자. 되나요? 되나요? 좋았어, 100렙. 아, 아니 그거 할 차례가 아니었지. 아, 진짜 바보. 강화를 했어야 됐는데. 자, 마지막 30렙 강화. 아, 실패. 다시 한번 강화다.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돼? 오, 30렙 됐고요. 강철도끼도 강화. 이거 골드가 너무 부족한데? 20렙도 못 만들겠는데요 이거. 아, 17렙에서 끝났다.
롸정티비.
피버빨로 보스 잡을 수 있을까요? 지금 골드를 얻을 수가 없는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피버 가자! 요 녀석. 아, 피 엄청 깎이잖아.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와! 근데 지금 돈은 엄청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아, 피버 때만 돈을 주는구나. 아무튼 돈은 얻었으니까 다시 강화다. 30렙까지만 좀 가자. 아, 왜 이렇게 비싸? 이제부터 강화를 하면 620만 골드가 필요한데 확률은 44%. 아, 이거 쉽지 않아. 또 피버로 돈을 벌어볼게요. 자, 다시 보스 앵벌이 가자. 돈을 내놔라 요 녀석. 허더덧 허더덧 허더덧. 좋아, 3천만 골드 얻어줬어요. 3렙만 더 하면 되는데 한 번에 성공! 해버리자! 아, 지금 강화를 딱 한 번만 할 수 있는 골드가 있는데 이번에 그냥 성공해버리자! 가자! 아, 성공! 좋아, 보상 받아주고 피버를 3회 활성하기. 이건 쉽네요. 자, 피버다! 이렇게 해놓고 무기 뽑기 하러 가보겠습니다. 무기 뽑기권 10장이 됐죠? 자, 11회 뽑기 가자! 뭐야, 10장 있잖아. 이거 왜 이래? 아, 11장 있어야 되는구나. 아이, 괜히 모았네. 그냥 1회 뽑기 해줄게요. 자, 좋은 거 나와라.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B등급. 이번에는 C등급. 아, 좋은 거 좀 달라고. 아, 왜 다 이런 거만 나와? AA 등급. 아, 똑같은 게 나왔네요. 아, 10번 다 했는데 망했고, 무기상자도 그냥 해버리겠습니다. 좋은 거, 높은 거 좀 주세요. 이런 거 말고 R등급 뭐 이런 거. 아, AA급. 좋아 좋아 좋아. 황금상자네요. 아니야, 여기서 끝나면 안돼. 더 좋은 게 나와야 돼. 뭐 나왔지? 아, 그냥 넘겨버렸는데. 일단 뽑기 다 해주겠습니다. 아, 끝났고. 일단 합성 황금상자 장착을 해주면 무기를 2개 끼울 수가 있네요. 아, 근데 합성을 해버렸더니 무기가 없어져 버렸네. 에이, D급이라도 써야지 뭐. 자, 마지막 피버 써주겠습니다. 좋아, 퀘스트 받아주고. 이번에는 DC 등급 무기상자를 30까지 강화하기. 오, 뭐야? 저 골드가 벌써 1억이 됐어요. 야, 골드 엄청 잘 주는데? 벌써 1억이라고? 무기상자도 강화해주겠습니다. 아이, 30도 언제 만들어. 자, 될 때까지 가버리자. 나는 돈이 많다. 아우, 1억 넘게 있으니까 그냥 충분히 될 것 같아요. 아, 뭐야. <laughs> 그렇지가 않잖아. 아, 또 보스로 돈을 벌어주겠습니다. 요 보스 녀석 돈을 내놔라. 야, 여긴 진짜 피가 안 나네요. 좋아, 이렇게 돈을 버는 동안 저는 강화를 해주겠습니다. 제발 좀 붙어버리자. 좋아, 두 번만 더 하면 된다. 자, 마지막 한 번. 30렙 가자. 마지막이다. 실패. 아이, 또 돈 어떻게 모아. 아니, 그냥 강화 이거 아직 얼마 안 하는데 이걸 올려버릴까? 공격력 조금 올려주겠습니다. 야, 이것도 돈이 꽤 들어가는구나. 150렙밖에 못 만들어줬네요. 미션 보상. 와, 강화를 할 때마다 루비를 줍니다. 자, 피버타임 또 돌아왔고. 좋았어, 이렇게 돈을 벌어주자. 지금 강화할 돈이 모였는데 이거 하는 것보다 강화를 더 시켜준 다음에 미션 보상을 받아주면 루비가 500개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좀 돈이 간당간당하긴 하네요. 자, 계속 강화다. 된 것 같은데? 좋아, 두 번 받아주면 루비 500개 돼버렸죠. 그러면 액세서리 이걸 뽑을 수 있는데 과연 어떤 게 나올지 한번 가보자! 뭐죠? 액세서리는 등급은 없는 것 같아요. 유물 같은 건가? 아, 그렇죠. 엘린의 브로치 전체 공격력 250% 증가! 고대 마스크 치명타 공격력 250% 증가! 와, 이거 대박인데? 그리고 하나라도 겹치면 강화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성공 확률이 50%? 한 방에 성공해버리자! 성공! 자, 이렇게 되면 의상 변경? 오, 이렇게 할 수 있죠? 이게 좀 더 이쁜가요? 아, 뭐 그렇게 차이는 없는데 뭐 일단 이걸로 해주겠습니다. 아니 근데 잠깐만. 와, 이거 대박이다. 강화 성공을 했더니 전체 공격력이 500%가 됐어요. 야, 이거 완전 대박인데? 이거 무조건 2배씩 오르는 건가? 오, 블루펄 목걸이. 이건 두 번 할 수 있네요. 자, 성공하자. 아, 실패. 다시 한번. 아, 절대 반지 강화. 오, 성공. 근데 확률이 별로 안 오른 것 같은데? 이제 보스 잡을 수 있을 것 같죠? 자, 보스 가지고 피버다 요 녀석. 와, <laughs> 뭐야. 오, 대박! 피가 엄청 많이 남았었는데 크리 터지니까 그냥 죽네요. 크리티컬이 엄청나구나. 그러면 DC 등급 무기상자 강화해보겠습니다. 한 번만 하면 됐었구나. 좋아, 한 방에 가버리자! 가자고! 아, 좀! 아, 성공! 보상 또 받아주고. 자, 마지막으로 뽑기 두 번씩 해보겠습니다. 좋은 것 좀 나와라! 아, 이게 뭐야. 아, 이거 확률 이거 되게 낮은데? 아, 망했고요. 무기상자라도 좋은 것 좀 나와라! 에이, C등급, D등급. 자, 오늘은 이렇게 용사는 상자가 되었다라는 게임 해봤는데요. 와, 이 게임 대박이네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해제할 수가 있어. 현재 완전 필요 없습니다. 야, 이거 대박이야. 벌써 골드도 3억을 모아버렸네요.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이 게임 안 해보시면 무조건 해보시기 바랍니다. 완전 갓게임. 그리고 이 게임이 방치형 게임이라고 본 것 같은데 내일은 또 어떤 보상을 줄지 그것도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그럼 또 저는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게임 친구 라정이었습니다. 블라이.